마가복음 15장 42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아리마대 요셉의 믿음, 아리마대 요셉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어떤 모략에 의한 억울한 죽음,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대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진행되었음을 이제 이런 놀라운 마지막의 역사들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땅에 어둠이 임하든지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대낮인데도 흑암이 3시간 동안이나 임하는 일들이 벌어지죠. 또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이렇게 드러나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런 이적이 반드시 있어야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통하여 이 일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음모를 꾸며서 이런 식으로 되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대로 특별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이 진행되었다. 이거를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분의 죽으심은 구약 성경의 여러 곳에 많이 예언되어 있고요. 그 예언대로 죽으셨습니다. 고린도서 15장에도 그랬죠. 성경대로 죽으시고 또 사람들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는 압니다. 내 몸이 좀 좋지 않다. 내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언제 어떻게 죽어서 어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예언하는 사람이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어떻게 죽으실 것을 제자들에게도 세 번이나 예고하시지요. 그대로 예언하셨고 그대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냥 우연 또는 억울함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특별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되어졌음을 우리는 믿고 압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 그저 사람들은 비웃고 우연으로 치부하면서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와 아울러 반대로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오히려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겨나죠. 여기 39절에 보면 백부장은 과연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백부장의 믿음 앞에 성경에 보면 그런 백부장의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분명히 그 백부장은 아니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하는데요. 그런데 이 백부장이 이 예수님의 죽으심 상황에서 되어진 일들을 보고 오히려 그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됨을 인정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과 아울러 또 다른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한 믿음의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43절에 보면 요셉입니다. 요셉. 근데 요셉 앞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렇게 부르죠. 아마 요셉이라는 이름이 너무도 흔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그 요셉을 구분하기 위해서 뭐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또는 오늘처럼 아리마대 사람 요셉. 유다도 너무도 흔한 이름이니까 뭐 가룟 유다, 그죠? 가룟인 유다 이렇게 표현하죠. 요한도 흔합니다. 세례 요한, 사도 요한 뭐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것처럼 지금 여기도 요셉이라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는 그러한 장면이 등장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 요즘 시간으로 보면 요일로 보면 금요일, 그래서 금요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6시가 되면, 저녁 6시가 되면 안식일이 되니까 안식일 날 그 시체를 이렇게 계속 모든 사람들이 보도록, 예전에 보면 사람이 죽으면 그 목을 이렇게 달아다가 효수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시체를 십자가에 계속 달아두면 유대인들은 생각하기에 시체가 밤새 매어 있으면, 달려 있으면 그 땅이 더럽혀진다, 부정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례적으로 해지기 전에 그 시체를 내려다가 매장을 하게 되었는데, 특별히 저녁 6시가 되면 안식일이 시작되는 날이니까 안식일에 더러운 일을 행할 수 없고 또 땅을 더럽히는 일이 되니까 예수님의 그 시체를 이제 장사를 이제 해야 되겠죠. 이들이 입장에서 볼 때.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을 행하냐면, 사람이 아직 죽지 않았다 그러면 이 사람을 이제 미리 죽게 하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죽냐면 다리를 이제 꺾어서 이 사람의 그 목숨줄을 끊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벌써 오후 3시, 그죠? 오후 3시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굳이 이제 다리를 끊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예수님이 죽었는가 죽지 않았는가를 이제 백부장을 통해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 죽었구나. 그러니까 지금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예수님을 지금 그 예수님에게 시체를 이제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내어주게 되는 것이죠.
아리마대 요셉은 당돌하게도 가서 그 시체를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한 설명이 오늘 본문에 몇 가지로 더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43절을 다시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존경받는 공의회 의원, 즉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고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아마 메시아를 기다렸던 경건한 유대인에 속한 사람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또 어떤 신분상으로도 굉장히 고귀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그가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부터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니고데모처럼 그 유대인들의 그 생각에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유대교도들 안에서 추방당하는 일, 그렇죠? 출교당하는 그러한 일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몰래 주님을 따른 것처럼 아마 요셉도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 요셉의 그 자세가 전혀 다르죠. 전에는 숨어서 예수 믿는 사람인데 예수 믿는다고 말 못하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의 그 죽음 앞에서 이제 그는 당당하게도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 후에 과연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들을 지금 백부장처럼 그도 이제 확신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확인하고 이제 요셉에게 예수님을 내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싸다가 여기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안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덤은 자신을 위해 자신이 앞으로 죽으면 내가 들어갈 것이다 라고 미리 준비해 놓은 그러한 무덤이었는데 그곳에 예수님을 장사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 않지만 니고데모 역시 예수님을 장사할 때에 그 예수님의 그 시체, 예수님의 시체의 사체에 귀한 향료를 준비해서 바르고 예수님의 장례를 도왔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 사건이 복음서 각각의 네 곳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걸 보면 예수님의 장례에 관련돼서 이 요셉의 그 행동, 요셉의 믿음이 귀하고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될 만한 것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복음서에 공통적으로 기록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요셉은 어떤 믿음이었을까를 몇 가지로 정리해 보면 그는 자신의 손해를 각오하면서 용기 있게 자신의 신앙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 제목을 어떻게 잡을까 막 생각하다가 그 요새 좋지 못한 표현인데 이게 좋은 의미는 아니지만 그 동성애자들이 아, 나는 동성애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웃컴이라 그러죠. 자기 커밍아웃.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커밍아웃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지금 이 요셉도 전에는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 앞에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공적으로 선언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죽이기로 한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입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데 그 기관이 이런 어떤 일을 행하는데 거기와 반대돼서 지금 대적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용기가 상당히 필요하죠. 그런 일을 행하다가 그 기관 안에서 왕따를 당하고 출당을 당하고 출교를 당하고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지만 당돌하게 그렇게 행했습니다. 신성모독의 죄로 예수님이 덮었었고요. 또 이제 로마 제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님이 반역죄라는 죄명을 썼기 때문에 지금 요셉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두 가지 죄를 다 같이 쓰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당당히 말했지만 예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신도 예수님과 같이 똑같은 죄인이라는 취급받고 혹시 잡혀 죽을까 봐 나는 예수님 모릅니다 하고 세 번이나 부인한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보면 요셉도 굳이 몰래 뭐 다른 사람 시켜서 예수님 시체를 어떻게 해봐라, 내가 어디에다 잘 묻어줄게 정도의 수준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셉은 자신의 신앙을 모든 사람 앞에 밝히 드러내는 겁니다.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의 선언은 이 산헤드린 공회가 정확한 판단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팔아 넘겼다고 공개적으로 반대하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선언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 그럼 이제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하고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나 예수 믿는다, 이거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그냥 먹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에 여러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 모임이 이제 주일에 있는데 주일날 갑자기 난 교회 가야 돼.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세상 모임에 갈 수 있어? 나 빠질게. 이러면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상한 눈초리, 싫어하는 거, 또 배격하는 거, 멀리하는 거, 이런 것들이 느껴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 그런 얘기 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있다면 굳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렇게 모든 사람 앞에 드러낼 필요는 없겠죠. 잘못하면서 죄 지으면서 아, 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니까 어쩔 수 없다고 친다 할지라도 그런 것이 아닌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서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예수님의 모습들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렇게 드러낸다면 혹시 우리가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왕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때에 지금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을 갖다가 드러내는 것이죠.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이용해 먹기 위해서 드러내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뭐 요새 정치가 이제 대통령 선거가 됐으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나는 교회 집사입니다 <laughs> 하면서 이렇게 교회에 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뭐 그런 경우는 더 악한 경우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내 신앙이 부끄러우니까 또 창피하니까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자신의 손해를 감수해 가면서 이 아리마대 요셉은 나는 그의 제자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모든 사람 앞에 공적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과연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 앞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내가 그리스도임을 이 요셉처럼 공적으로 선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냐는 것이죠. 믿음의 문제가 첫 번째로 된다면 과연 우리가 그 믿음을 모든 사람 앞에 밝히 드러낼 정도의 삶, 믿음과 삶이 이제 조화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 안에 다 있겠냐 하는 것이죠. 믿음이 없어서 자신의 그 신앙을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 반대로 우리가 그 믿음은 있지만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는 것 때문에 또 숨겨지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다 오늘 아리마대 요셉처럼 공적으로 선언하려면 두 가지가 확실하게 드러나야 되겠죠. 우리 믿음이 확실해야 되고, 믿음이 확실히 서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삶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사람 보기에 아름다운 그 모습들로 우리가 나타나야 그것들을 또 드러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잘 병행이 돼야 돼요. 신앙과 또 우리의 삶, 이 신앙이 이 삶과 다 연결이 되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믿음을 따라서 요셉이 주님을 장사하는 그 말씀을 상고했는데, 그 신앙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많은 사람 앞에 떳떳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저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이 이른 새벽에 단잠을 깨워서 하나님께 나오게 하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믿음을 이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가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었지만 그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선언할 때에 그 모든 것이 상실되고 빼앗기고 또 불명예로 혹시 드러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는 믿음이 그 안에 확실히 섰기에 예수님께서 비록 자신이 속한 공회의 비판을 받아서 정죄를 받아서 십자가에 달리고 또 로마 제국의 반역자라는 누명을 써서 또 그 죄에 같이 동참하는 자라는 그러한 일로 인하여 곤란당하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위하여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죽으신 분이라는 그 신앙이 그에게 확실하게 서게 될 때에 모든 사람 앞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크리스찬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드러낼 수 있는 것처럼 그도 그렇게 나도 예수의 제자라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담대히 당돌하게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과연 우리의 신앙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우리의 삶과 신앙이 확고하게 서서 모든 사람 앞에 그렇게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인지 아버지 하나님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그 신앙 안에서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그 불이익들을 감수해 나갈 줄 아는 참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그런 믿음이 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친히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도봉교회 사랑하셔서 성전을 새로 수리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마무리하는 그날까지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희들도 일에 잘 협력하여 받는 은혜가 풍성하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또 모든 성도들 하나님 말씀 받고 준비하는 그 일에 아버지 하나님 잘 준비해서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도봉의 성도들 가운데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정, 상황 다 아시오니 회복될 자를 회복시키시고 일으킬 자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또 우리가 이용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